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독일의 최신형 전차 레오파르트 이에이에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전차는 단순한 업그레이드 모델이 아니라 진화된 기술력과 전장 생존력을 모두 갖춘 독일의 최신 방산 기술의 결정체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외관입니다. 전통적인 레오파르트 시리즈의 강인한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이 에이에이는 보다 각진 장갑과 세련된 센서 배치를 통해 현대적인 인상을 줍니다. 차체는 모듈식 복합 장갑이 추가되어 대전차 미사일과 아이이디 공격에 더욱 강력한 방어력을 자랑합니다. 상부 구조에는 아이알 및 레이저 경보 수신기, 능동 방어 시스템 등이 장착되어 다층적 방어가 가능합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면 조종석과 승무원 공간은 매우 정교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기존 모델보다 향상된 디지털 디스플레이와 자동화된 시스템 덕분에 조작이 직관적이고 반응 속도도 빠릅니다. 열상 조준기와 고해상도 카메라 시스템을 통해 전방위 감시가 가능하며 자동 사격 제어 시스템은 움직이는 목표에도 빠르게 대응합니다. 또한 독일제 특유의 정밀성과 안정감이 내부 설계에서도 느껴집니다. 성능 면에서는 이에이세븐보다 더욱 발전된 엠티유 메가바이트 팔백칠십삼 케이 오백일 디젤 엔진을 기반으로 천오백 마력의 출력을 유지하면서도 개선된 서스펜션과 주행 제어 시스템 덕분에 험지 주파력과 기동성이 강화되었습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약 칠십 킬로미터에 달하며 다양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연료 효율도 향상되어 작전 지속시간 역시 증가했습니다. 이 전차의 평균 성능을 종합적으로 살펴보면 공세와 방어 양면에서 모두 뛰어난 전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거리, 명중률, 생존성, 승무원 보호 등 거의 모든 지표에서 세계 최고 수준을 자랑합니다. 특히 유럽 내 NATO 연합 작전 시에도 표준화된 장비와 호환이 가능해 실전 운용 측면에서도 강점이 많습니다. 가격은 한 대당 약 천칠백만 유로로 알려져 있으며 구성 옵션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물론 일반적인 차량보다는 훨씬 높은 가격이지만 최신 기술과 방어 능력, 전장 환경에서의 생존성을 고려하면 이 정도 가격은 충분히 납득할 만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레오파르트 이에이에이는 단순히 강력한 전차가 아니라 첨단 기술과 독일 엔지니어링의 정수가 담긴 하나의 전략 무기입니다. 앞으로 유럽은 물론 세계 각국의 주력 전차 시장에서도 큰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